박창근! 박창근!
그니님 나이를 거꾸로 드시는지 과천 음악과 영화의 만남 행사에서 박창근님은 고등학생 교복 같은 착장으로 신선함을 안겨줬는데요. 제가 오늘 행동이 좀 굼뜨저라며 계속된 일정으로 피로가 누적된 상태인데 팬분들 뵈니 좋아졌고 야외 공연이라 너무 설레고 좋다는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 이유를 첫 곡으로 이어 소년이 소녀에게 기다려줘, 미련, 어느 목석이 사랑을 부르고 무대를 내려갔으나 몸 상태도 안 좋으신데 관객의 앵콜 요청에 다시 올라와 일어나를 들려줘 완벽한 팬 서비스로 감동을 전했습니다. 가을밤 저녁 소녀 소년 감성에 젖게 만드는 그니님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 편안한 휴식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
내게 사랑을 원하고자 한다면 나는 쉽게 그것을 말하진 않을 거야. 침묵할 거야. 왜 내가 인정해야 하는지, 왜 내가 상처를 받아야 하는지 그 대답을 들어야만 할까봐. 꽃이 피는 이유를, 꽃이 지는 이유를, 죽어가는 이유를, 기도하는 이유를 물어보고 싶어. 살아가는 이유를 난 물어보고 싶어. 함께 살아가는 이유를 물어보고 싶어. 살아가는 이유를 물어보고 싶어. 살아가는 이유를.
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행동이 오늘 좀 굼뜨죠? 지금 제가 약간 왜 아무런 생각하기 싫을 때는 그 쉬운 영화를 보고 뭔가 좀 깊게 뭔가 사유라고 해요? 생각하고 싶을 때 이렇게 찾아보는 이제 노래, 이제 영화들이 뭐 다큐, 독립 영화, 특히나 그 저예산으로 만든 영화들 중에서는 그 감독이 그 작은 돈으로 갑자기 생각나는 얘기라서 <laughs> 예, 이유라는 곡이었어요. 99년도에 제가 첫 번째 음반 만들었을 때 담겼던 노래고요. 두 번째 곡은 아무거나 해볼까요? 이 노래 할 때면 늘 생각나는 장면이 저 나름대로 있는데요. 어느 비 오는 날, 저 때는 국민학교였지요. 초등학교 시절? 그 어느 이렇게 풀이 자란 어떤 잔디에서 만나기로 했었는데 안 왔더라고요. 그때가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 혼자 이렇게 뭐 달팽이 막 줍고 이런 그런 장면이 떠오르네요. 소년이 소녀에게. 힘든 하루를 견뎌온 당신은 내 사랑이야 나로 인해 아픔도 많아져 눈물도 많아진 아이야.
박창근 멋있다. 박창근, 박창근.
뭔가 좀 흥겹게 해드려야 되는데, 그죠?
아니, 괜찮아요. 다 좋아요.
제가 이래요.
다 좋아요.
<laughs>
다 좋아요.
또 갑자기 생각나는 곡이 있는데, 여러분들 같이 하고 싶은 곡이 있는데,
사랑한다면
이렇게 기타 하나 들고 하모니카 부르게 된 이유가 그 영화 같은 사람인데요. 김광석이라고요. 네. 그분 보고 너무 하고 싶다 나도. <laughs> 그 꿈을 키웠었죠. 좋아하세요? 좋아하시겠지. 그 노래 중에 너무 흔한 거 말고 같이 할 수 있는 거. 다 잘하긴 하지만 제가 해보실래요? 기다려줘 기다려줘 해볼까요? 기다려줘 하면 여러분들이 기다려줘 기다려줘 기다려줘. 잘하고 계세요? 기다려줘 기다려줘. 갈게요. 난 아직 그대를 이해하지 못하기에 내가 그대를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줘. 기다려줘.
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 감사해요. 네. 지금 미련, 네, 우리 너무 좋아요. 제가 사실 조금 이제 피로가 이제 누적이 돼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와서 너무 좋아졌어요. 여러분들 뵙고, 와, 이 과천의 이 하늘 야외 공연은 너무 설레게 하잖아요. 너무 좋은데요? 예. 그 가을이면 이렇게 뭔가 깊은 상념에 이렇게 좀 젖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.